후포항 등기산 스카이워크. 백암온천에서 20분을 달려 후포항 스카이워크로 향합니다. 후포항은 비단처럼 빛나는 포구라는 뜻인데 후하고 넉넉한 바다라는 표현이 더 와닿네요. 후포항은 울릉도 가는 쾌속선 항구로 잘 알려진 곳이죠. 푸른 바다 위로 뻗은 스카이워크가 멋질 텐데. 영덕대게 축제를 맞아 스카이워크는 공사 중이네요. 출입이 통제된 안타까운 상황. 차선으로 등기산 공원을 오릅니다. 등기산 표지석 앞에서 고개를 드니 파란 하늘과 푸른 바다에 눈길이 가네요. 다시 등기산 정상을 향해 올라갑니다. 등기산 공원은 등대 공원이기도 합니다. 맑은 공기와 밝은 햇살이 가득한 공원에 후포리 신석기 유적관과 이색적인 등대가 보이네요. 이집트 파로스 등대와 후포의 바다를 설명하는 비석, 스코틀랜드 벨록 등대와 하나가 되는 나무 조각품, 독일 브레머하펜 등대 모형, 배 모양 돌 벤치, 그리고 사랑의 키스 조각품. 예쁜 하늘과 바다를 배경으로 포토존까지 잘 만들어져 있네요. 이제 등기산을 내려가기로 합니다. 내려오는 길에 망사정에 올라봅니다. 파란 하늘과 에메랄드빛 바다를 내려다 볼 수 있는 곳이네요. 너른 바다 위에 스카이워크가 저 멀리 보입니다. 정자 옆 데크 계단을 내려와 바닷가로 갑니다. 보드라운 모래를 보니 하늘을 향해 펄쩍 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스카이워크가 배경이 되어 줄 수도 있겠죠. 각자의 방식으로 뛰어봅니다. 바다를 향해 펄쩍, 바다를 뒤로하고 팔짝, 친구 따라 펄쩍 뛰어봅니다. 파도치는 바다를 잠시 바라보며 한숨 돌리고 항구 분위기 물씬 나는 후포항으로 갑니다. 후포항 식당에서 홍게를 나눠 먹으며 지난밤 숙소에서 놀았던 DIXIT 게임이 재밌었다는 얘기와 오랜만에 깔깔거리며 실컷 웃어봤다는 소감을 나눕니다. 기대했던 스카이워크는 걷지 못했지만 예상치 못한 놀이로 만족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하고 현재의 시간을 잘 보낼 수 있음에 오늘도 감사합니다.